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에 풀 문제는 정사영 대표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 자, 정사영은요, 우리 이론 때도 얘기했었지만 항상 다음에 아래의 사실들, 다음 사실들을 주지한 다음에 꼭 구분해가지고 문제를 처리해야 돼. 뭘 구분해야 되는가? 일단 길이에 관련된 정사영과 넓이에 관련된 정사영, 이 두 가지를요, 명확히 구분해서 각도를 선정해야 된다. 각도를 설정해야 된다. 그쵸? 그래서 길이, 원래 있던 길이를 L이라고 할까? 정사영 되기 이전에 원래 있던 넓이를 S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길이일 땐 다음과 같아요. 원래 있던 길이 L에다가 코사인 세타 1이라고 할게. 이 각을 취해주면, 코사인 값을 취해주면은요, 맞습니다. 정사영된 길이가 나타나겠고, 원래 있던 넓이 S에다가 코사인 세타 2를 해주면, 그러면은요, 정사영된 넓이 S'이 나타난다. 이게 다지 뭐. 그래서 뭘 주의해야 되는데 바로 이 부분이지. 자, 여기 있던 세타 1과 세타 2가 선생님이 다 세타로 얘기하지 않고 이렇게 구분 지어 놓은 이유는 두 개가 달라. 다르다고. 자, 길이일 때는요, 이 세타 1은 이 직선, 원래 있던 직선과 그 다음에 수직으로 내리 찍었던 정사영된 평면이 이루는 각이야. 뭐라고? 이 세타 1은 원래 있던 직선 저 L과 그 다음에 정사영이 포함되는 L'이 포함되는 평면, 응? 한마디로 정사영이 찍히는 그 평면이 이루는 각, 직선의 평면, 이 각이 바로 세타 1이다. 이놈을 적용시켜줘야 돼. 그래야만 깔끔하게 L'이 나타나고, 여기 있던 세타 2는요, 요 놈은 요 원래 있던 도형이 포함된 평면과 그 다음에 정사영 시킬 그 평면, 이 면과 면 두 개의 평면이 이루는 각, 면과 면, 평면이 이루는 각, 두 평면이 이루는 각, 유식하게 이면각, 이면각을 집어넣고 코사인 값 처리해줘야지만이 정답을 구할 수 있다. 이게 별표빵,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쵸? 꼭 구분해야 돼. 안 되면 이론 강의 다시 봐. 꼭 이 두 가지를 구분해서 문제를 접근한다. 다음에 이상의 공식들을 사용할 수 있는 거는요, 항상 이게 그림자라고 해서 다 정사영이 아니야. 그림자라고 정사영 되는 게 아니라 항상 코사인 값들을 취해주기 때문에 그림자 값들, 이 정사영된 값들은요, 당연히 원래 있던 것보다는요, 예, 작거나 같겠지. 코사인 값이 어때? 마이너스 1과 1 사이인데 이때 세타1은 다 예각들이니까 보통, 그쵸? 예각들이니까 어떻게 돼? 당연히 1보다 작거나 같은, 원래 길이보다 더 작아지고 넓이보다 줄어들고, 이러한 것들이 정사영 되는 건데, 핵심이 뭐라고요? 수직이 핵심이야. 수직으로 내리 찍었을 때의 정사영이야. 막 그림자라고 다 정사영이 아니다. 꼭 잊지 말고 수직 조건 하에서 있다고 공식들을 써가지고 우리가 정사영 문제를 처리하면 된다. 직선과 넓이에 대해서 구분해 가면서 이해같이 문제 풀어갑니다. 오른쪽 그림같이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1이고 높이가 2루트인 원뿔이 평면 알파에 놓여있다. 평면 알파의 수직으로 밑줄 쫙.
이게 핵심 용어죠, 또 그쵸? 뭔 직으로요? 수직으로. 평면 알파의 뭔 직으로? 수직으로 별표. 예. 수직으로 내 찍어야 돼. 이래야지만이 봐봐. 평면 알파에 수직으로 빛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이 평면 알파는 뭐가 될 수 있는 거야? 맞아. 정사영이 찍히는 평면이 되는 거야. 왜? 수직으로 내려 꽂았으니까. 그쵸? 여기까지 됐지. 그래서 빛을 비출 때 원뿔의 밑면에 의하여 평면 알파에 생기는 그림자 넓이야. 자, 원뿔의 밑면 어디 계시죠? 원뿔의 밑면은 요놈이네. 그쵸? 원이네, 원. 요놈을 내리 찍었을 때 넓이가 얼마나 되느냐 이거지. 그치? 당연히 뭘 써주면 되는 거야? 문제 해결은 간단하지. 밑에 있던 거 요놈 써주면 되겠고요. 우리가 원래 있던 넓이와 구할 수 있잖아. 다음에요. 코사인 세타 2 이제 이면각만 구하면 이 문제는 끝나는 거지. 그치? 자, 원래 있던 넓이 갈까? 넓이는 다음과 같아요. 매우 간단하게. 반지름 1인 원 파이지 뭐. 그쵸? 넓이는 파이. 넓이는 파이. 넓이가 파이인데 이면각이 어디 계셔? 자, 이면각 일단 바로 풀게. 자, 문제를 많이 풀어본 학생들은요, 요 놈이 바로 뭡니까? 세타 이면각을 알게 돼. 그쵸? 즉, 누구와 누구가 좀 굵게 표시해줄까? 빨간색으로. 요 직선과 요 직선 모선이 지금 이루는 각, 요게 바로 세타고요. 요게 이면각이야. 그러면은 이 문제 끝났죠. 그쵸? 왜? 이놈도 잡혔으니까. 갈까? 쟤 지금 뭐야? 예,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 여기가 1이고 2루트 2니까 이 길이 얼마입니까? 당연히 이 길이는요, 제곱 제곱 8, 1, 9니까 루트 씌우면 3 나오네. 그쵸? 따라서 얼마야? 빰빰 3분의 1 코사인 세타 값은요 3분의 1 3분의 1. 따라서 그래서 정답 원래 있던 넓이 파이에다가 3분의 1 해주면요 정답 빰빰 3분의 파이가 그림자의 넓이가 되겠다. 정답 땡. 자, 여기서 아마 질문한 학생은 아마도 여기까지는 다 이해가 됐을 텐데 아마 요 세타가 이렇게 어떻게 금방 잡아 V쌤 이걸 질문한 것 같은데 좀 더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설명 들어간다. 따라와봐. 자, 그림을 좀 확대시켜 봤어요. 확대시켜 놓고서 짤막하게 보여줄게. 자, 뭐 간단합니다. 비교적 간단해요. 그쵸? 볼까? 여기 있던 원의 중심 O라고 할게. O에서요. 원의 O에서 뭘 내려? 수선의 발을 내려 찍습니다. 그쵸? 셋. 평면 알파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려 찍으면 수직 되겠고요. 그러면은 여기 AB라고 할까? AB 위에, 왜냐면 당연히 중심이니까 가운데 떨어졌겠지. 그치? AB 위에 H점, 이렇게 AB 선상 어디 한 점에 떨어질 거야. 그쵸? 수선의 발이. 여기까지 됐지. 다음에 여기 있던 점 B에 이 원에 접하는 평면 알파에 속하면서 여기 있던 원에 접하는 접선 한번 그려볼까요? 접선. 쬐렛 이렇게 그려놓고 나면 당연히 접선이니까 여기도 수직이잖아. 그쵸? 봤어? 수직, 수직. 그럼 뭐가 빡 떠올라? 떠들어. 떠들어? 삼수선. 앞서 배운 삼수선. 당연히 어디도 수직이 되는 거야.
상수선 정리에 의해서 요놈도 수직입니다. 그쵸? 요놈도 수직. 그러면 끝났잖아요. 그쵸? 왜? 자, 두 면과 면이 만난 한 점에서, 교선이 한 점에서 쌍방향 수직이죠. 그쵸? 여기도 굵게 있던 요놈 수선, 또 요놈 수선, 요 두 개의 평면이 포함하는 수선들이 이루는 각, 요 각이 바로 뭡니까? 맞습니다. 여기 있던 밑면과 그 다음에 여기 있던 정사영된 평면 알파가 이루는 이면각 세타가 되겠고, 이 값은 아까 구했던 대로 3분의 1이 되겠고, 따라서 원래 있던 면적 파이에다가 3분의 1 해주면 정답. 이렇게 땡. 정리했지. 뭔 수선? 상수선 정리에 의해서 이렇게 알고 나면 간단하게 앞으로 요각이 이면각이면 바로 보면 더욱더 좋은 것이고, 감으로 찍지 말고 여기까지도 정확히 설명할 수 있으면 좋겠고, 한 발짝 더 들어가 볼게. 한 김에. 자, 이렇게 원이 있지 않니? 원을 정사형시키잖아. 원을 정사형시키면 뭐가 됩니까? 타원이 됩니다. 원을 정사형시키면 뭐가 된다고요? 빰빰 타원이 된다고. 타원이. 그쵸? 그래서 또 좀 더 들여다보면은, 자, 원에 있던 많은 지름 중에서 이 평면 알파와 평행한, 여기 있던 접선과도 평행한 직선, 지름인 직선 하나 있겠죠. 그쵸? 지름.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 좀 두껍게 그려놓고, 요놈은 평면과 지금 이루는 이 직선과 평면 이루는 각이 몇 도야? 평행하니까 0도지, 0도. 그쵸? 0도기 때문에 코사인 0값 1이니까 얘는 내리 찍어도 어떻게 찍혀요? 당연히 점선으로 뚜르뜨뜨뜨 뚜르뜨뜨뜨 점선인데 뚜르뜨뜨뜨 뚜르뜨뜨뜨 해서요. 아니, 그대로 찍힌다고. 그러니까 요 길이는 얼마일까? 당연히 찍힌 길이는 1이 되겠지 뭐. 그쵸? 아, 2가 되겠네. 반지름 1, 1, 2. 2짜리, 2짜리로 찍게 되겠고, 다음에 이제 여기가 수직인 놈, 이제부터 적분 배웠어요. 적분. 요 놈은 얼마로 찍혀요? 요 놈은 샷. 요 놈은요. 요 놈은 당연히 원래 길이에서 세타가 지금 코사인 값이 3분의 1이니까요. 3분의 1 찍히니까 원래 있던 길이에 3분의 1로 찍히는 거야. 아무것도 아니고 원래 있던 길이 얼마로 찍힌다고요? 이 길이에 3분의 1로 내려 찍힌다고. 이렇게 3분의 1로. 그리고 이제 앞으로 샨샨샨 이런 길이 전부 다 어떻게 돼요? 이런 거 다 3분의 1 내려 찍혀서 그려주면 쉐렛, 좀 진하게 그려줄게. 검은색으로. 쉐렛 이렇게 이러한 타원이 그려진다. 이런 그림자, 그렇죠? 요 그림자인데, 그러면은 타원도 특징이 있죠. 어떤 특징이냐면은, 자, 타원의 장축은 원래 있던 원에 뭐랑 똑같을까요? 맞습니다. 지름하고 똑같아. 원래 있던 원의 지름과 장축의 길이는 똑같다. 그런 타원이 그려져. 지름이 장축.
원래 있던 지름에다가 그러니까 곱하기 코사인 요놈 아까 이면각 여기는 얘는 요 직선과 면 이루는 각과 원래 있던 이면각은 똑같습니다. 그쵸? 네, 똑같아. 요 직선만큼은 똑같아서 어떻게 돼? 당연히 이렇게 찍히는 놈들도 다 어떻게 되는 거야? 이면각으로 내리 찍히는 거야. 이게 이면각으로 찍히는 거야. 안 되면 이론 강의 다시 보세요. 따라서 코사인 얼마입니까? 예, 세타. 이때 세타는 이면각이지. 지름 곱하기 코사인 세타 값이 바로 뭡니까? 단축의 길이가 된다. 이렇게 원은 정사영시키면 항상 타원이 되고요. 타원의 장축은 원래 있던 원의 지름, 그 다음에 원래 있던 지름 곱하기 코사인 세타 값이 단축인 것도 알아두면 좋겠다. 그쵸? 그래서 이 사실을 알고 있으면은요, 우리 또 원의 넓이 공식은 어떻게 돼? 파이 r 제곱 r 곱하기 r 곱하기 파이지. 파이 r 제곱. 타원의 넓이 공식은요, 이 RR 대신에 장축의 절반, 단축의 절반, a 곱하기 b 곱하기 파이가 바로 타원 넓이 공식이야. 그쵸? 그래서 원래 있던 이 원의 면적은 어떻게 돼? 1, 1이니까 반지름을 해서 파이가 원래 있던 원의 면적. A는요, 여기 있던 요 길이 1하고 똑같잖아. 그쵸? 장축의 길이는 1, 장축의 길이의 절반 1. 단축의 길이는 원래 있던 길이 1이 얼마야? 3분의 1로 찍혔으니까 이놈이 3분의 1이 돼. B값이. 곱하기 파이니까 얼마입니까? 3분의 파이라고 해서요. 앞선 정답과 똑같은 정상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겠네. 그쵸? 다시 돌아와서 해당 문제 선생님 대표 문제니까 좀 더 자세히 얘기해줬어. 질문도 들어왔었고. 자, 정사영 길이와 넓이를 명확히 구분해라. 이 두 개의 공식밖에 없는데 원래 있던 길이와 넓이의 세타 각을 뭘 쓸 것인가를 일단 정하시고요. 길이와 넓이에 따라서. 이때 그림자라고 다 정사영이 아니야. 어떻게? 예, 수직으로 내리 찍혔을 때에 그때 정사영 이론을 적용할 수 있다. 정리됐지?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